자, 우리 박수로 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모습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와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네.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내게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라고.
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것, 우리를 위해 눈물을 흘리셨던 것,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잠깐 다 쓰세요. 우리 목사님, 수민 선생님도 같이. 예. 우리 강제니퍼 선생님하고 우리 수민 선생님하고 같이 기획하고 연습했는데 우리 강제니퍼 집사님은 갑자기 그냥 몸이 잠깐 불편해서. 예. 감동이에요? 좋아요? 감동이에요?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우리 수민 선생님이 우리 유스그룹하고 청년부들 대학부들 지도해서 잘했습니다. 좋으셨습니까? 네. 세상에서 가장 감동스러운 이야기. 예, 박수. 예.
진짜 아버지하고 아들 같네요. 예.
왕과 왕자.
아니 뭐 진짜 왕 같아요, 왕. <laughs> 예. 아, 예, 이렇게 끝. 끝. 이제.